아, 그러니까 브레이크 밟으라 그러니까 이 사람 악셀을 왜 밟어? 아, 미치겠다. 정말 이거 나가지고 뭐라도 큰일 났네. 짜증 실라고 이거.
Hey yo, what's good? It's your boy Aiden. 안녕하세요, 에이든입니다. 제 이름은 에이든이고요. 여러분은 지금 도봉구 주님님의 비디오를 보고 계십니다. Let's get it.
안녕하십니까, 도봉구주민 도주입니다. 오늘 온 이유는 뭐 여기 옆에도 있긴 하지만 SLS입니다. SLS. 와, 예, 제가 드디어 이 차를 하는 날이 오고야 말았네요. 원래가 아 제가 솔직히 물론 뭐 저랑 이제 좀 친하신 분들은, 지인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제 인생의 마지막 최고의 마지막 정점을 찍을 차는 예, 페라리도 아니고 람보르기니는 아니고 마지막으로 SLS를 사고 제 이제 차 모든 거를 이제 끝내려고 했거든요. 그 정도로 제가 SLS에 대한 되게 애정이 되게 각별한데, 어느 정도냐면은 제가 심지어 타투가 좀 많은데 여기 보이시죠? 예, AMG 타투를 예, 할 정도로, 예, 제가 그 정도로 AMG 이 SLS에 대한 되게 이 애정이 되게 많은데, 아, 어떡하지요? 아, 이거 리뷰 솔직히 해서 그냥 빨리 외형 설명 그냥 빨리 하고 이거 빨리 타고 한번 진짜 한번 타보고 싶어요, 한번.
와, 씨, 미칠 것 같아.
와, 우선은 그래도 우선 외형 설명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어떡하지?
아, 물론 뭐 이미 나온 지는 이천십일 년도에 나오다 보니까 뭐 이미 뭐 다른 매체나 블로그 등에서 이렇게 소개는 많이 했지만, 여러분들도 뭐 아시다시피 벤츠 삼백 에스엘 그 모델을 계승한 차량입니다. 그래서 디자인이 이런 식으로 큼지막한 벤츠 별이 있죠. 제 손바닥보다 더 커요. Long nose short tech예요. Short tech도 완전 <laughs> 극단적인 short tech예요, 진짜. 와, 어떻게, 아니 앞이 운전석이 여기 있어요. 여기 저기 있어요. 엔진룸이 보이지도 않아요. 네, 끝이. 그 정도로 완전 극단적인 long nose와 short tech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이 디자인이고요. 아, 가장 이 차의 핵심이죠. 삼백 에스엘에서 그대로 계승을 한, 차, 한 디자인이죠. 하, 이거 어떡하죠? 아, 이제 차, 차주님 이거 문 좀 좀 열어봤다 닫았다 해도 되나요?
아, 네, 그러세요.
아, 근데 느낌이 너무 좋아요. 와, 와, 아, 미치겠다 이 차. 앞에는 이백육십오, 삼십오, 십구 인치를 사용을 했고요. 음, 어, 네, 디스크가 보니까 타공 디스크, 그냥 AMG 타공 디스크인데 카본이 아니네요. 카본 세라믹은 아니고 그냥 일반 주철 이제 브레이크로 디스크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역시나 브렘보 식스 피. 예, 리어 타이어 사이즈는 이구오, 삼십, 이십입니다. 되게 신기하지 않아요? 앞에는 십구 인치인데 뒤에는 이십 인치예요. 차가 약간 이렇게 좀 뭐, 뭐 요거는 뭐 연구진 분들이 이렇게 다 설계를 맞춰서 했겠죠. 앞에는 십구 인치, 뒤에는 이십 인치를 한 이유가. 예, 뭐 후면 디자인은 예, 뭐 이렇게 좀, 아, 이게 <laughs> 앞에 디자인, 앞에하고 정면하고 측면을 디자인을 정말 잘 해놓으셨는데 우리 디자이너 분들이 뒤에를 왜 이렇게 좀 밋밋하게 하셨지? 음, 좀 뭔가 심심하죠. 앞에, 앞에 부분하고 중간 부분까지는 수석 디자이너다 하다가 요거는 인턴 사원한테 맡긴 것 같아요. 약간 느낌이 좀 디자인이 좀 밋밋하네요. 음, 여-, 열어보려고 하는데, 어, 아, 이거 트렁크가, 트렁크 버튼이 따로 뭐 없네요. 이거 실내에서 돼야 돼, 해나 봐, 해야 되나 봐요. 예, 지금 트렁크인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극단적인 쇼테크라 그랬잖아요. <laughs> 트렁크 공간이 예, 정말 아무것도 없어요. 예, 지금 신발 박스, 신발 두 켤레가 이렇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그냥 스포츠백이 하나가 들어가니까 꽉 찼어요. 진짜 골프백 하나 억지로 쑤셔가지고 딱 넣을 수 있을 정도 사이즈입니다, 트렁크는. 이거는 지금 가변 스포일러고요. 예, 시속 백이십 킬로미터가 되면은 자동으로 올라왔다가 다시 속도가 줄어들면은 다시 들어갑니다. 솔직히 말해서 실내는 예, 보여드리고 싶지가 않아요. 예, 이 차의 핵심은 엔진이죠. 에스엘에스가 요즘 들어서 물론 해외에서는 이미 예전서부터 이제 프리미엄이라 그러죠. 이제 P가 많이 붙었는데 왜 에스엘에스가 이렇게 프리미엄이 점점 이렇게 중고차 가액이 이렇게 점점점 늘어날까 하는 이유가 아마 물론 이 파격적인 디자인도 있겠지만 예, 엔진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아, 이 엔진룸 보세요. 엔진룸. 잠깐만, 얘도 구십 도인가 설마? <laughs> 와, 여기 벤츠는 이게 좋아요. 에스엘에스가 뜻이 뭐냐면은 어, 스포츠, 라이트, 슈퍼거든요. 근데 차량 무게가 일 점 육 톤이에요. 뭐, 뭐가 라이트하다는 건지 모르겠는데 <laughs> 예, 에프알 구조지만 엔진을 최대한 안쪽으로, 진짜 제일 무겁다는 그 엔진을 최대한 안쪽으로 넣어줬어요. 그래서 이 앞부분이 이 앞부분이, 어, 공간이 좀 많이 남네요. 왜, 왜 이렇게 했을까요? 앞부분이 공간이 많이 남네? <laughs> 이만큼이? 이거 일부러 무게 밸런스 맞추려고 이렇게 공간을 이만큼 만들었나? 아니 보세요. 이게 두, 두 칸이 있어요. 두 칸이. 어, 이거 너무하잖아. 이거 너무, 아, 물론 팬이 있는데 이거 팬은 분명히, 에이, 이거는 공간이, 어쨌든 제가 좋아하는 차니까, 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유명한 엔진이죠. 이 엔진 때문에 프리미엄이 계속 붙지 않을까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이 엔진은 예, 육 점 이 리터 예, 엔에이 자연흡기죠. 이제는 더 이상 AMG에서 만날 수 없는 그 마지막 AMG 자연흡기 엔진이었습니다. 코드명은 엠 일오구고요. 이제 엠 일오육 그 제일 유명하죠. 제가 탔던 그 씨 육십삼 AMG 그 엠 일오육 엔진을 개량을 해가지고, 음, 겉만 똑같지 속 내용은 완전 달라요. 뭐 피스톤, 뭐 캠샤프트, 예, 뭐 tappet, adjust <laughs> 등등 아예 다 다른 부품을 썼더라고요. 다 부럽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 엔진 같은 경우는 오백칠십 마력에 육십육 토크를 내는데, 어, 지금 생각하면은 그렇게 뭐 평범한 수치의 제원이지만 이때 당시 이천십일 년도 당시에는 예, 무게가 일 점 육 톤인데도 불구하고 예, 제로백 삼 점 팔 초를 냈으니까 SLS, 예, 라이트 스포츠, 라이트 슈퍼, 예, 맞네요. 예, 말은. 어이씨, 진짜 무거워요, 본닛. 어우, 제 차가 아니라서. 겉에는 정말 완벽한데 실내를 보여드리기가 싫어요. 이 실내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천십일 년에 나왔거든요. 그래서 실내가 조금 살짝 좀 올드해요. 예, 실내가 조금, 예, 이천십일 년도 이때 당시면은 벤츠 C클래스하고 이제 E클래스 그 마지막 자연흡기, 예, 엠 일오육 엔진이 들어갈 때 그 디자인이거든요. 실내가 똑같아요. 여기 이제 <laughs> 예, 휴대폰 다이얼 있고요. 예, 여기는 그냥 E클래스 거 그대로 사용을 한 것처럼, 예, 똑같네요. 디자인이 어떻게 뭐 변하지가 않았네요. 예, 그냥 실내만 보면은 이게 왜 이억 오천짜리 차였는지 모를 정도로, 음, 장점이자 단점이 문이에요. 도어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백팔십이 넘다 보니까 예, 좀만 뻗으면은 손이 닿거든요. 하지만 여기 에이원의 주의사 같이 그런 짤짱 짜리몽땅 한 소리? 예, 어, 주한소리사? 안 될 거예요. 아마 거의 뭐 상체를 다 막 끄집어내면서 해야지 다칠 것 같은데, 이거 여자분들은 좀 힘들겠네요. 예, 어쨌든 요거는 이런 식으로 약간 이렇게 반자동이고요. 예, 멋있습니다. 디자인은 정말 멋있어요. 어우, 예, 타고 내리기는 조금 불편하긴 한데 멋있네요. 뭔가 지금 거의 뭐 쇼미더머니에 나가도 될 정도로 되게 뭔가 저랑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안녕하십니까. 에이원 인터내셔널 금종선입니다.
아, 이거 뭐야? 이거 약간 우와, 이거랑 비슷한데?
<laughs>
에이원에서 일하시잖아요. 수입, 수입차 이런 슈퍼카 전문 이제 업체에서 일을 하시는데 일하신 지 얼마나 되셨죠?
네. 지금 구월이니까 네, 일 년이에요.
어, 이제 벌써, 어, 벌써 일 년 됐어요?
일 년, 예, 일 년 됐어요.
와, 근데 일 년 만에 에스엘에스를 샀어요. 제, 재경이 형님, 돈, 저도 일하고 싶습니다.
<laughs>
어, 일 년 만에 SLS 살 정도면 얼마를 버시는 거예요, 도대체?
아유, 아유, 이게 얼마 번다기보다, 예.
불편한 점이나 뭐 좋은 점, 장단점 같은 게 딱 있나요? 에스엘에스가?
장점은 일단은 문이 위로 열려요.
네. <laughs> 그치, 우리, 아, 솔직히 우리처럼 이게 힘들게 일한 사람들은 관종기가 좀 있거든.
<laughs> 그래서, 그래서 맞아요, 맞아요.
내가 쓴, 돈 쓴 만큼 사람들이 나를 좀 봐주길 원하거든.
그, 딱 해서 문을 열고 딱 사람들의 시선, 음, 그리고, 예, 예, 그리고 또 배기음, 네, 뭐, 알 수 없는 희소성, 예, 그거에 이제 또 장점이긴 한데, 단점은 또 연식이 이제 십일 년식이다 보니까, 십일 년식에 이 차는 리프트가 없어요.
예, 그리고, 예. 아, 시선. 어, 이거, 그치, 백 퍼센트지, 이거는. 아, 배기음, 그치. 아, 그치. 네. 아, 십일 년식. 예. 아, 이거 앞이 좀, 이게 긴데 또 낮더라고요, 보니까.
낮죠. 예. 십구 인치 앞에 또 뒤에는 이십 인치니까 또, 예, 지하 주차장도 조심스럽고, 그리고 또 뭐 실내 아까 이제 살짝 듣긴 했는데, 어, 이 차를 까, 왜 까지?
이십 인치니까 차가 살짝 또 이렇게. 음. 네네.
이 생각했는데, <laughs> 예.
아, 이거 저는 근데 진짜 좋아해요. 근데 이게 저도 그래서 실내를 안 보여주고 싶었어요.
예. 근데 실내가 저도 개인적으로 이제 그 다, 이 다이얼 버튼부터 해가지고 이런 게 조금 아쉬운 점이, 예.
그쵸. 올, 올드틱하죠, 조금.
예.
지금, 그, 그때 당시에는 너무 당연한 디자인이었는데, 지금 이제 거의 보면 거의 한 팔 년, 이제 언 구 년이 지금 돼가는 디자인이니까, 또 되게, 되게 용기 있게 이거 사셨네요.
맞아요. 음. 예. 그쵸. 그 이게 용기를 어디서 얻냐면요.
네.
그 도봉구주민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laughs> 그분께 항상 용기를 얻고 <laughs> 예.
네.
예, 저도 뭐 포잡까지도 해보고 막 했다 보니까, 예, 그 느낌을, 음, 이어받아 봤습니다.
아, 예. 예, 예, 예. 아, 저, 이제 힘, 우리 서로 힘들게 일했지. 아, 그러니까 그때, 그치.
<laughs> 예.
우리처럼 이렇게, 이게 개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어?
<laughs>
개같이 일하고 이런 차를 사야 돼.
예.
와, 나 이거 차 앞에가 너무 길어가지고, 이거 앞에 센서 없나요?
앞에가 길어가지고. <laughs> 있어요.
아, 있으면 울리겠죠, 뭐.
네네.
우선은 진짜 지금 한 이십 킬로미터로 삼십 킬로미터로 달렸는데,
와, 지금 너무 좋아요. 지금 너무 설레요. 진짜로 지금 거의 제 여자친구, 예, 그거 조금 좀 엠에스지 좀 쳐서 제 여자친구 처음 소개팅으로 만났을 때 그 느낌이에요.
<laughs>
아, 너무 설레요.
진짜 엠에스지인데.
<laughs> 그 정도로 너무 설레이고 지금 너무 신납니다.
<laughs>
아, 이거
맨 처음 유명해진 계기가 있잖아요, 이것도.
유, 유명해진 계기?
예, 그 뭐지, 그 에프원 그 선수 중에 슈마, 슈마허가 이 차를 타고,
네. 아, 슈마허 슈, 터, 터널을 삼백육십 도로 돌았잖아요.
아, 예,
그거 그래가지고 진인 논란 되게 많았잖아요.
예, 예,
씨지다, 진짜다.
예.
근데 그거 시, 그거 진짜잖아요.
저도 근데 그거 아직 확인을 못했어요.
어, 그래요? 저는 진, 아직도 저는 저 그거 진짜라고 알고 있는데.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저도 그 딱 보고, 우와!
네.
이렇게 한번 딱 보고, 근데 제가 이걸 타고 있잖아요.
예. 예, 예.
돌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게 이게 차가, 예,
네. 아, 그래서 이제 물론 차주, 차주님은 볼 수 없을 거다. 그 영상은 씨지다.
그렇지 않을까 싶어요, 솔직하게.
어, 그래서 저는 아직 그 로망이, 이 에스엘에스에 대한 로망이 안 깨져서, 네, 저는 리얼이라고 믿을게요.
예, 예. <laughs>
와, 씨. 와, 근데 어, 서스펜션이 되게 하드하네요?
예, 맞아요.
저는 이거 약간 그랜드 투어 차 개념으로 생각했거든요.
예.
그러니까 지티카처럼 서스가 되게 소프트할 줄 알았는데 되게 하드한데요?
어, 하대, 의외로. 예. <laughs>
아씨. 아.
어, 이거죠.
아.
오케이. <laughs>
어.
연속으로 두 번 맞대요.
어, 이거 뭐야. 아, 나 물론 제가 이 육 점 이 리터 엔진을 타봤는데 얘가 주는 또 감동하고 완전 달라요.
예. 저는 이것 때문에, 아, 하루에 기름을 예, 십만 원씩 넣고 다녀요.
네네네. 아, 진짜로?
<laughs> 예.
이거 연비가 한, 저, 제 것도 씨 육십삼 때도 한 삼 정도 나왔거든요.
예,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예.
얘는 근데 속력보다, 최고 속력보다 물론 뭐 제로백이 삼 점 팔 초면은 엄청 빠른 차량이긴 한데 소리가, 소리가 미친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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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저도 이게 아, 너무 좋은 거예요, 배기음이.
와, 진짜 저, 정말로 간만에 이렇게 막 그르릉 그르릉 거리는 소리를 진, 너무 간만에 들어가지고 너무 흥분돼요.
아, 저도 이거 타, 옆에서 타는데도 기분 좋네. 아, <laughs>
아, 너무 부럽다. 아, 나 자기 너무 부럽다.
아, 아, 나도 너무 좋아 죽겠어요.
아,
그래서 <laughs> 지금.
어, 이거 그냥 꿈인 것 같겠다.
네, 네. 와우.
아우. 어, 브레이크가 죽인다. 어, 이거 뭐 말이, 말이 필요 없어요, 이거는. 와, 진짜로. 와. 와, 씨. 아, 어, 너무 좋아. 진짜 좋아.
<laughs>
와, 씨, 미칠 것 같아.
와, 나, 아, 너무 재밌다.
와, 이거 어떡하지?
옆에 타도. <laughs>
와, 아, 소리가 말이 안 되니까.
네. 그렇죠. 여기 안에서도 듣는 소리가 너무 즐거워서.
어, 이거 어떻게 녹음될지 모르겠는데, 아, 저 너무 좋아서, 아, 이 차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태워도 주시고 운전대도 맡겨주시고, 예, 해서 너무 감사해요.
네. 아, 아. <laughs> 네. 네. 아유, 가족 같은 분인데 제가 뭐 어떻게 아, 예, 안 드릴 수가 없더라고요.
진짜. 아, 예. 아, 재경이 형, 저도, 저도 가족이 되고 싶습니다.
응. <laughs>
아, 이렇게 차 소개 감사하고요.
네.
우리처럼 또 이렇게 또 개미 일개미들은 또 열심히 일해서, 예, 진짜로 저는 제 영상에서 나오는 분들은 거의 다 뭐 그, 그, 아, 자꾸 금수저 얘기하는데 금수저 분들은 거의 없고 다 열심히 자기가 노력을 해서 이렇게 돈을 모아서 아니면 할부를 터트려서 <laughs> 풀할부를 터트려서 하신 분들이 많아서 정말 좋아요.
또, 음, 네. <laughs> 음.
아, 이 차 정말 잘 타시고 나중에 질리시면은, 예, 제 연락처 아시니까 카톡 한번 주세요.
아, 이게, 네. <laughs> 어, 경쟁자 많은데.
아, <laughs> 아, 너무 사고 싶다. 아, 미치겠다.
<laughs>
예, 어쨌든 저도 다음에 또 재밌는 차량하고, 예, 현실적인 차량, 현실적인? 어, 뭐, 우리들한테, 예, 우리들한테 현실적인 차량으로, 재밌는 차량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예, A1 인터내셔널, 예, 예, 팀장님 감사하고요.
금종선이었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재밌는 차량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어, 이거 뭐 우하 이런 거 해야 되잖아요. 어, 이거 뭐지?
아, 이거 왜요?
뭐지? 우바인가? 우바?
아, 저는 근데 혼자 할 때 그거 있어요.
아, 뭐, 뭐, 뭐 해요?
금디우스.
아, 예. 아, 나도 이런 거 하나 해야겠다. 예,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우. 아, 좋아. 역시 문은 위로 열려야 돼. 아우, 좋아, 좋아. 아, 좋네. 아, 진짜 좋다. 사고 싶다. 좋아, 좋아. 아주 좋아.